안녕하십니까, 밀프로입니다. 오늘은 출애라 주기장에 이렇게 놀러 왔는데, 장비가 뭐 코로나 뭐시기 때문에 또 비수기라 경기를 많이 탈 줄 알았더니 장비가 별로 없어요. 이렇게 비어 있는 것도 있고, 작년에 제가 텐 여기 세워져 있을 때 팔기 전에 오면 차들이 꽉 차갖고 있었는데 이렇게 빈 데도 보이네요. 저쪽도 조금 빈 데가 보이고, 그래갖고 여기 출애라 사장님한테 왜 차들이 없냐고, 경기 좋냐고, 조금 작년보다 낫냐고 하니까, 아이고 차가 없을 때 들어와서 그렇지 조금 있으면 또 많이 들어올 거라고. 근데 경기가 좋은지 안 좋은지를 알려면 차들 상태를 보라고. 차가 큰 차가 많으면 그렇다지만 새 차가 들어와 있으면 경기가 안 좋은 거라고 하더라고요. 새 차들은 웬만하면 다 일하는데, 지금 새 차 저기 두 대 있고, 저기 두산차도 있고 코베카도 있고, 이 새 차들을 보면 경기가 좋은지 안 좋은지를 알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경기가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. 자기들도 출애라가 조금 많이 전부 다 많이 한가하고 그렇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물론 이제 경기가 어떤가 좋은가 그거를 알려면 이렇게 주기장에 한 번씩 와갖고 이렇게 영상 찍을 것도 없나 이렇게 하고 하는데, 보는데, 이렇게 여기 출애라 뭐 사장님이 잘할 거 아니에요. 경기가 좋으면 맨날 막 장비 옮겨주고 뭐하고 할 텐데, 또 바쁘면 여기 주기장에 차가 없대요. 차가 텅텅 비어갖고 차 구하느라고 여기 사장님한테 전화를 해서 차 들어온 차 잡아갖고 다시 실어갖고 내보내고 어디서 차 나올 거라고 이제 그런 식으로도 알려준대요. 그러니까 그 말이 들어보니까 이해는 가더라고요. 아, 그렇게 저 차를 수배 그런 식으로도 하는구나. 근데 이제 얘기를 하자면 경기가 안 좋긴 많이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. 나한테도 왜 장비를 안 옮기냐고 해갖고, 제가 뭐 6W 뭐 지금까지 현장에 짱 박혀 있었고 저만 이제 조금 돌아다녔잖아요. 뭐 그 거리 얼마 안 되는 거 좀 타고 다니기도 그렇고, 이게 지금 삼성이라고 써있는 불도저, 도저, 나는 옛날에 불도저라고 했어요.
남바가 대전 01, 우리 중장비 중에 대장 01 대장, 우리 포크레인이 02 부대장. 그 몇 년씩인가는 저는 도자를 볼 줄 몰라 갖고 오래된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. 자, 경기가 얼른 좋아졌으면 좋겠네요. 경기가 안 좋으니까 저도 이렇게 맑은 날에 이렇게 해가 떴는데 이렇게 나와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이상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밀프로였습니다.